이게 좀 하고 뒤집으면 안 벗겨질 것 같아.
자리 한번 바꿀까?
네?
응.
아, 육전한테 한 말이었어? <laughs> 우리끼리 먹는 거야.
내일 먹으려나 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견 줄래? 내 의견. 이거 한동안 품절 그거였어.
안 더워?
성시경?
품절 대란. 응.
덥지?
이거 밑에 내려. 반갑습니다.
인사 인사 인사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어, 은율 오빠 내 부케 받았는데?
내 부케 받은 결혼식이야 여기야.
아, 진짜요?
어.
네. 어.
쟤네 조심하자.
짠,
짠.
짠.
반갑습니다.
따라가면 안 돼 우리.
이거 드셔보세요.
응.
네, 잘
잘 먹겠습니다.
드셔보세요. 네.
먹겠습니다.
방금 붙였어요.
이게, 이게 경자.
한우야, 한우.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맛있어요.
응.
음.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넘친다, 넘친다.
짠.
짠.
오.
아?
나오지.
물이 나올.
이 튀김류가 없어.
냄새 진짜 좋다.
응.
아.
지금 어, 어디로 갔다 그랬지?
우리 양평동.
양평동? 음.
알아?
양평동 하면 사람들이 잘 모른다니까.
모르지.
뭐 해야 돼?
문래동,
문래동도 몰라, 우리
문래동이야?
영등포.
어, 알아, 문래동?
아, 문래동 알지. 우리 최근에 좀 몇 번 갔어.
아, 진짜?
창작촌 때문에 안다니까?
아니, 그 약간 좀 핫하다 그래갖고 몇 번 갔었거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수원 사람들 문래동 잘 몰라. 나도 몰랐어, 문래동.
아, 근데 요즘은 많이 안다.
아, 요새 맞아, 맞아.
응.
그래?
최근에 언제 갔지? 우리 최근에 갔잖아.
창작촌 가신 거죠?
예, 예, 예.
창작촌 때문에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떡 먹어, 떡, 떡.
응. 얼마나 만나고 결혼한 거지?
대체, 대체 감산.
저희 7년 넘게.
음.
어디서 만났어요?
소개받았어요.
음.
아.
군인 때.
군대 있을 때요?
음.
네.
뭐였어요?
병장 때.
상, 병장?
저한테 병장이라 구라쳤어요.
뭐야, 상병이었어요?
원래 뭐였는데?
상병.
근데 휴가 나올 때 병장이었잖아.
아니야. 상병 달고 나와서 내가 뭐야 너 병장이라며 상병이야? 이런 거잖아.
뭐 한두 달 뒤에 전역할 것처럼 말해놓고 내가 언제 전역이니까 한참 멀었었잖아.
몇,
한 네 달 걸렸지 저녁까지.
네, 4개월.
아, 짠,
5월 달에 이제 소개받.
짠.
짠.
먹은 거야 우리.
오늘 주종 몇 개 먹을까?
그러게. 맥주 먹고, 아, 맛있는데?
음.
맛있어.
맛있다.
음. 원래 집에서 와인 자주 먹어?
맛있어. 어, 우리는 와인 와인 많이.
음.
음.
요번에 신혼여행
어디 갔다 왔어?
런던, 바르셀로나, 마요르카.
마요르카.
마요르카 어디야?
스페인에 있는 약간 제주도 같은 데예요.
섬.
아, 섬?
음. 거기가 진짜 좋다던데.
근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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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어?
그냥 그랬어요.
아, 그래요?
그렇게 좋진 않아.
런던에 줬어 런던 진짜.
런던이?
음.
그래서 바르셀로나 가서 한식 두 번 먹지 않았어?
거기 섬이라서 그럴 수 있어.
한식 먹고 막 저 컵라면 먹고
음.
나도 바르셀로나에서 한식 먹었는데.
똑같은 데 갔을 건데 아마.
너무 너무 맛있었어요.
음.
그때 네 명이서 한 여섯, 일곱 개 시켜 먹었는데.
우리 다섯 개 시켰어 둘이 가서.
어? 이런?
한식을?
내가 너무 먹고 싶으니까 너무 먹고 싶으니까 막 한국 음식을
둘이서 다섯 개? 음.
근데 처음 먹는 거였어요.
아, 여행 중에
아 처음 먹어 처음. 어.
여행 중에 한식 처음 먹는 거여서 그냥 다 시켰어.
음.
혼자 간 적 있어, 여행?
완전 없어.
없어?
음.
소 영혼의 단짝. 소는 무조건 갈 수 있어도 거의.
아, 근데 소오빠랑은 보내주지 않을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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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오빠랑 여행 갔다가 저 드레스 보러 가는 날 못 왔어요.
응.
왜?
언제?
비행 비행기 놓쳤어.
<laughs> 비행기 놓쳐가지고
아, 그때, 그때야?
음.
못 왔어요.
와,
그래서 급하게 친구가 연차 반차 쓰고 와주고 못 왔어요.
음, 비행기 놓쳤어.
아, 이건 뭐, 음, 할 말 없네.
잘못했네.
비행기 시간이 당겨졌는데 우리 문자가 안 온 거야 우리한테.
소오빠랑은 보내주지 않을 거야.
어, 우리는 갔는데 비행기가 떴어 이미.
쟤들도 얼마나 황당했겠어.
그래.
비행기가 20만 25만 원이었어 그때 세금 날렸어. 자기들 먼저 연락을 했다 이건데.
아니요, 근데 연락 준 건데 못 본 거잖아.
언제 줬는데?
나 근데 그게 일주일 전에 줬어 이미.
좀 일찍 주긴 했네.
아, 아,
근데 까먹은 거죠. 안 본 거죠.
막 급해가지고 막 수호도 다음날 일정 있으니까 막 아무거나 달라고 막 가서 너 없대 계속 없대 막 no 뭐 뭐 you can't 계속 이래서 아 플리즈 막 제발 하나만 보고 아 플리즈 그러니까 빌었어 우리가 가서 막 빌, 내가 빌었어.
어. 다음날 드레스 보러 가야 되는데,
저, 저는
그러니까
뭐라도, 응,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어요.
환승하는 게 있더라고 호주인가 가서 환승이 있는데 그게 어, 25시간 걸렸어 내가 그러면 더 늦잖아 다음날 가는 거보다
음, 호주?
아니, 뭐야.
어, 쏘 그냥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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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우리밖에 없어서 또 그냥,
하이볼.
짠.
짠.
야,
맛있다.
추워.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응, 주정 먹어.
완전 잘 익었다.
킹받아. 저손 킹받아.
야, 캠핑 이제 시작이야.
우리밖에 없는데.
어? 내일은 이렇게 못 놀아.
야, 태욱,
새우.
양파, Adiós.
네.
아니야?
선이, 양파, 무슨 사랑?
어, 맞아요. 무슨 사랑?
나만 아는 사랑?
아니야, 아니야.
태욱.
애송이의 사랑.
어!
어.
선이!
선이.
이선이!
예?
나 항상 그대를.
잘한다.
맞아요.
제목이 뭐라고?
나 항상 그대를.
잘한다. 2000년 딱 2000년.
2000년.
딱 2000년.
응.
태욱, 음, 조양 중도, 중독된 사랑.
뭘, 뭐라고?
뭐, 뭐요?
조장혁 중독된 사랑.
뭐라?
뭐,
두두땡 자랑이요?
뭐.
조장혁 중독된 사랑. 맞지?
오, 오.
야, 아니,
3대 0대 1.
눈은, 눈은 사랑.
3대 0대 2.
야,
3대 0대 2.
어.
알아.
조장혁 중독된 사랑.
용진,
태욱.
건데.
SG 워너비 라라라.
어.
선이! 너무 나한테 유리한 거 아니야?
5, 4, 4.
동방신기 주문 미로틱.
이야, <laughs> 대박. 용진 오빠는 알 것 같은데.
태욱! FTLN 사랑하리.
아, 씨.
무슨 뭐 아쟁이.
야, 지금 코골드네 맞냐? 여기.
못 들었어.
용진!
용진! 용진!
SG 워너비 아리랑!
우와! 와!
그래!
이거 유명하잖아.
맞네.
진짜 아리랑이네? 아리.
이런 걸 아나 보다.
개신났네. 이런 걸 아나 보다 했잖아.
아!
선이!
뭔 노래지?
선이.
버즈 겁쟁이.
와. 와, 언니 개 잘한다. 남자들의 그 심장을 울린 노래?
나는 겁쟁이랍니다.
거기까지 와야지. 여기까지 와야 맞추지. 뭐, 미안한 뭐지? 우리는 거길 보고 노래를 하지 않아.
아, 그럼 몰라. 그럼 몰라. 5, 4, 2.
음, 그래.
태욱!
태욱.
성은! 성은!
자?
김현식! 내 사랑 내 곁에!
아니, 잠깐만! 1, 0, 0.
어. 뭔데, 뭔데?
그럼, 오. 우리.
성은!
성은!
노사연 만남!
와!
아, 태욱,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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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태욱, 임재범, 사랑보다 깊은 상처, 피처링, 박정현.
정답!
성은!
아, 이거 아까 들으면서 왔어.
G.O.D. 어머님께!
어머님은 짱 그거잖아.
싫다고 하셨어.
님이 싫다고 하셨어.
아,
어!
융진!
영진.
임창정.
오.
소주 한 잔.
오, 정답!
오!
술이 한 잔 생각나.
3, 1, 1.
예.
어? 성은! 세븐 와줘! 세븐 와줘!
야, 이런 건 너무 어려워.
성은! 서인영 신데렐라!
어 하지마. 아 피처링.
크라운제이.
아니야.
피처링 없어. 쟤 뭐라?
장재인 김지수.
장재인 갑자기.
이제 오- 슈퍼스타 K. 제대로 먹는 건 처음이야.
이게 치즈야?
음.
우와.
와, 찐인데?
오, 오,
와,
와.
맛있겠다.
와우.
아.
너 잘한다니까. 응, 이것도.
맛있는데?
원래 저게 진짜
음.
여기나물 잘 어울리네.
음.
느끼한 게 좀 잡아주죠.
음. 우리 저 가보자.
튀김 없다.
그러네.
콩파트.
문래동?
응.
어.
어.
500?
아무거나.
아무거나 상관없어. 어. 음. 오.
아, 맥주 안 먹고 싶었는데 먹어야겠네. 어우, 저.
아니요?
아. 절반, 절반.
오, 좋아.
됐다, 됐다. 이 정도. 근데 이게 상태가 좋아, 미나리가.
얜 과일이다. 얜 초코 같고.
이게 다.
오, 자몽?
어.
오.